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쉬연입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사실적인 내용, 현실적인 내용만 전해드렸다면 오늘은 조금 다르게 연애소설책을 통해서 그 안에 숨겨진 남녀의 심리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찍었던 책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저희 세쉬연은 광고 문의가 와도 절대 아무 책이나 소개하지는 않는다고. 실제 여러분에게 연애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내용이라면 뭐 책 또는 뭐 광고 문의가 와도 절대 받지 않아요. 자, 그러다 이번에 정말 괜찮은 책을 소개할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책 이름은요, 우리의 열 번째 여름이라는 책이에요. 해냄이라는 출판사에서 책이 나왔고 지은이는요 이제 에밀리 헨리라는 작가입니다. 자, 저희 채널은요 책을 논평하고 이 책이 좋네 안 좋네 하는 채널이 아니에요. 자, 책 속에 실제 주인공 남녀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알기 쉽게 한번 풀어서 전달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책 소개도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간단한 줄거리를 소개시켜드리면 여자 주인공 이름은 파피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자 주인공은 알렉스라는 사람입니다. 자, 둘은요 십이 년간 정말 친구로 지내온 그런 사이예요. 자, 십이 년 사이에 당연히 서로를 이성으로 느끼는 그 순간은 있었겠죠. 자, 여러분은요 남녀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자, 저는 솔직히 그럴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 남녀가 친구가 되는 경우에는요 아주 높은 확률로 한쪽에서 마음이 생겼다가 그걸 접어버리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에요. 자, 여기서 말하는 친구는요 진짜로 뭐 그냥 다수로 보는 게 아니라 일 대일로 보는 그 이성 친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파피와 알렉스 역시 서로에게 어느 정도 감정을 느꼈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 부분을 드러내고 표출하지 않고 조금 참으면서 넘어가죠. 그러면서 서로의 우정을 십이 년간 유지를 합니다. 사실요, 책 속에서 그들이 친해지는 과정을 보면요 마치 우리 동네의 소꿉친구 알죠? 그런 느낌이에요. 서로를 처음 봤을 때 서로의 이상형도 아니었고 사실은 별로 끌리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상대방에 대해서 기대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편하게 서로를 대하는 이런 느낌 아시죠? 막 아무 이야기나 할 수 있고 자신의 약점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왜? 어차피 잘 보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파피와 알렉스는 딱 그런 관계였습니다. 사실 이 부분을 보면서 저는 솔직히 조금 약간 뭉클했어요. 우리가 실제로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을 보면 사실 옛날에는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중에 이제 옆집이랑 같이 편하게 왕래하고 인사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아마 요즘에는 거의 없을 거예요. 저희 집만 해도 한 층에요 두세 대밖에 없는데 서로 누가 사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잘 몰라요. 그런데 정말로 몇십 년 전엔 절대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냥 같은 층이라는 것만으로도 사실 음식 돌려먹고 가서 밥도 먹고 나이대 비슷한 사람이 있으면 친구하고 정말로 그렇게 지냈었거든요. 자, 그 사이에 시간이 지나면서 개인주의가 조금 더 강해진 것도 있고 사회적으로도 약간은 각박해진 것도 좀 있으면서 이런 왕래 자체가 조금 소원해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자, 연애에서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최근을 보면요 코로나도 있었고 오히려 사람 간의 접촉이 조금 줄어들면서 자연스러운 만남 자체가 정말 많이 없어졌어요. 자, 티비 뉴스만 봐도 사실은 좋은 뉴스보다 안 좋은 뉴스도 조금 많이 나오니까 오히려 경계심이 조금 더 높아졌죠. 자, 이런 상황이니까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과제들이 하나 생긴 거예요. 상대방이 안전한 사람인가? 이것이 정말 큰 이슈가 됩니다. 자, 안전한 사람이라면 그래도 직업이 있어야 하고 돈은 어느 정도 벌어야 하고 그래도 한번 만나보려면 외적인 부분도 조금 봐야 되고 사람을 과거처럼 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계량화하는 경향이 생기게 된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소설 속의 파피와 알렉스처럼 서로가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편하게 자신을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우리 현대시대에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약간 씁쓸함이 느껴졌어요.
사실 중학교, 고등학교만 지나도 이런 기회는 거의 없어집니다. 여러분이 만나신 이성 중에 자만추의 비율은 솔직히 크게 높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마음속 누구나 순수함에 대한 갈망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연애 소설이면서도 힐링 소설이에요. 우리가 그동안 현실에 약간은 찌들어 있으면서 잊고 있는 걸 생각나게 해주거든요. 자, 다시 조금 더 이 책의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파피와 알렉스는요, 사심 없이 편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서로의 대부분을 알게 되는 사이가 되었어요. 자, 그러다 어떠한 계기로 같이 처음으로 여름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로 신기하게 그 여행 스타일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약속을 해요. 어떻게? 매년 여름마다 서로 같이 여행을 가기로. 그렇게 매년마다 둘은 여행을 가요. 당연히 그 사이의 감정은요, 생길 듯 말 듯 하지만 큰 일은 없었어요. 단지 저스트 프렌드, 친구였던 거죠. 자, 그러다 딱 이 년 전에요, 서로는 자존심 때문에 싸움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싸움 이후로 서로 이 년간 연락을 안 해요. 원래 그런 거 알죠? 헤어지는 커플 중에요, 의외로요, 서로 사이가 정말 좋고 싸움도 없다가 딱 한 번 싸웠는데 바로 헤어지는 경우가 정말 여러분 생각보다 많거든요. 사실 이런 경우는 재회도 엄청 잘 돼요. 왜냐면요, 막 지속적으로 상대를 실망시키거나 막 감정적으로 힘들게 했던 것도 아니고 서로의 신뢰를 깬 것도 아니에요. 그냥 감정적으로 그 상황 한 번 때문에 헤어짐을 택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재회를 어렵게 막는 요소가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자존심이에요. 자, 홧김에 막 헤어지는 커플은 대부분 서로 자존심이 매우 세요. 자, 이분들도 헤어지고 나서는 스스로 생각을 해요. 아, 그때 내가 조금 심했네. 다 알아요, 스스로. 그런데 그걸 미안하다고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먼저 절대 표현 안 해요. 자, 그런데 상대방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뭔가 감정은 애매하게 남아있는데 그걸 서로 지켜보고 먼저 해주겠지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한 주 지나니까 한쪽이 감정이 조금 무뎌져 버려요. 그러다 그 사람은 새로운 이성을 만날 기회가 올 수도 있고 한쪽이 이제 뒤늦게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제 이쯤 돼버리면요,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은 조금 지난 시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존심이 센 사람들끼리 만남에서는 사실 헤어짐의 순간이 아니 이렇게 허무한가? 라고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사실 둘 중에 한 명만 조금 내려놓으면 되는 상황인데 말이죠. 자, 실제 저희 재회 고객분들 중에 정확히 이와 비슷한 케이스들이 꽤 많아서 딱 한 케이스 정도 설명해 드릴게요. 한쪽은 그 즉시 문제를 풀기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자존심도 조금 강했어요. 반대로 다른 한쪽은 회피형으로서 문제를 그 즉시 풀기보다는 시간이 좀 지나야 풀 수 있는 그런 타입이었어요. 자, 이런 커플이 헤어지게 되는 가장 흔한 케이스는요, 회피형에 속하는 쪽이 지쳐버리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타이밍이 다른데 이 타이밍을 존중해주지 않기 때문에 서로의 자존심이 부딪혀서 서로가 지쳐버리는 거죠. 특히 한쪽에 애정 결핍이 있는 커플이라면 상황은 정말 조금 악화가 돼요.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회피형에 속하는 쪽은 헤어짐을 통보하면 다른 한쪽은요, 자존심 때문에 그 자리에서 그냥 쿨하게 나 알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또 뒤돌아서는 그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또 자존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가 먼저 연락 오기를 바라고 기다려요. 하지만 이별을 통보하는 쪽은요, 이미 마음을 그냥 다 정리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정리된 마음은 더욱 확고해질 겁니다. 당연히 연애 패턴 다 달라요. 그러나 이 자존심이 우리의 연애 부분에서 정말 많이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건 정말 저희가 수많은 컨설팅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소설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소설 속 남자, 여자 주인공은요, 조금은 다른 경우지만 어쨌든 이제 이 년간 그런 자존심, 그리고 먼저 연락하기에 그 애매함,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 연락을 안 하게 돼요. 자, 그 자세한 속사정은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미묘한 심리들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이 년간 연락을 안 한 여주인공 파피는요, 이번 여름은 남자 주인공인 알렉스와 한번 꼭 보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락을 먼저 하게 되죠. 그렇게 이 책은 시작됩니다. 과연 그들은 만났을까요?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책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조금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두 주인공이 십이 년간 친구로 지내왔다고 했죠. 사실 둘 간에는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었어요. 남자 주인공 알렉스는요, 갑자기 어린 시절에 어머님이 돌아가시게 돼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말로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아버지를 보게 됩니다. 사실 알렉스에게는 정말 큰 충격이었죠. 그래서 알렉스는 무의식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고통은 피해야 돼, 아 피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소중한 사람과 진지한 관계를 맺으면 그 사람은 언젠가 나를 떠나갈 것이고 그 고통을 절대 느끼고 싶지 않아 와 같은 생각이 머릿속에 무의식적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사실 정말로 우리의 연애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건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서가 아닐지 몰라요. 과거에 내 어느 시절에 강렬한 기억이 지금 내가 관계하고 또는 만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저희 세쉬연 공식 상담에서요, 실제로요, 전 남자친구가 교통사고로 하늘나라에 갔던 사연자님이 있었어요. 이분은 정말 이야기만 나눠봐도 정말 좋은 분이셨지만요, 상대방을 만나면서도 계속 헤어짐에 대한 공포, 우리가 곧 멀어지는 건 아닐까 와 같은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요. 저는 그분의 사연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정작 옆에 있는 남자는 그걸 계속적으로 이해해주는 건 솔직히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 두 분 모두 이해되는 안타까운 그런 케이스였죠. 사실 알렉스가 그런 케이스였고요. 계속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반면 여자 주인공인 파피는요, 학창시절에 괴롭힘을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사람과 역시 관계를 맺는 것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트라우마가 된 거죠. 둘은 그렇게 서로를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생각을 하지만 자신들의 과거 경험 때문에 서로를 밀어내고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 감정이 솔직히 정말 누구보다 이해가 가요. 왜냐면 지금에 와서 사실 여러분들한테 고백하는데요, 저 역시 파피처럼 학창시절에는요, 학폭을 당했던 피해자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 심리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어요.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면 그 친구 역시 나를 막대할까봐 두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그냥 감추게 돼요. 왜? 내 약점이 탄로날까봐. 내 약점이 탄로나면 나를 좋아하는 친구들마저 떠나가게 될까봐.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그냥 자리 잡게 돼요. 자, 저뿐만 아니라 저희가 수많은 상담을 하면 비슷한 케이스들이 정말 많아요. 어린 시절 정말 친했던 친구의 배신, 부모님의 학대, 부모님에게 충분히 사랑을 못 받고 자란 유년 시절 등 모든 것들이 비슷한 트라우마성 심리 기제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 상황에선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 새로운 연인, 아니 친구들과 가까워지는 과정에서도 회피성 기질을 보이게 돼요. 자, 어느 정도 항상 선을 지키려고 하는 태도들. 사실 이런 사람들은요, 항상 선을 지키지만 또 속으로는 강하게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선 아주 명확하게 그렇지 않은 증거를 우리는 현실 속에서 발견을 해야 돼요. 세상의 절반, 아니 정말 조그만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 세상 전부를 판단하거든요. 그게 마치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그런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그 이후에 정말 많은 여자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점은 세상에 좋은 사람은 정말 많다라는 거였어요. 새로 알게 된 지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서 내 안에 항상 숨어있던 작은 아이, 트라우마는 깨질 수 있었던 거죠.
아, 내가 경험했던 게 세상의 전부가 아니구나, 세상에는 훨씬 더 좋은 사람들이 많구나, 이런 것들이 새로 머릿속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인간관계도요, 그리고 연애도 매우 쉬워졌고 훨씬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연애 상담가로서 일을 하는 것도 같은 이유예요. 제가 처음부터 막 인싸고 인간관계도 좋고 연애도 잘하고 했으면 저는 이 유튜브도 상담도 절대 안 했을 거예요. 제가 실제로 정말 최악의 상태에 있었고 그 상태를 극복하고 여유로워지면서 그 과정에서 아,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지점이 이 지점이구나, 아, 이 부분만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고민이 있으시다는 걸 알게 된 거고요. 이제 그 이후로부터는 정말 많은 분들의 문제들을 해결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책 우리의 열 번째 여름은요, 이런 우리 생활 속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남녀의 심리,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그 밑바탕에 있는 심리 기제, 탄탄한 스토리로 그 이후의 내용들이 정말 기대되고 그걸 어떻게 풀어내는지, 아까 말했던 그 순수했던 그 감정들 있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잘 넣어놓은 되게 재밌고 실제로 읽게 되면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결말이 기다려지는 탄탄한 스토리가 있는 책이에요. 꼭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책 이름은요, 우리의 열 번째 여름이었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저희 세쉬연에서는요, 오로지 여성분들을 위해서 연애 그리고 재회에 대한 컨설팅 및 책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